갈라디아서 4장 12절에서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12절에서 20절 말씀 한 절씩 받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2절에서 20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을 인하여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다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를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저희가 너희를 대하여 열심내는 것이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 붙여 너희로 저희를 대하여 열심내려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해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음성을 변하려 함은 너희를 대하여 의심이 있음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까지 연장시켜 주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셨다가 또 귀한 전에 불러주셔서 또 3일 예배를 모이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머리 숙인 저희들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로 충만케 허락해 주셔서 남은 생도 더욱더 주님을 섬기며 또 믿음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늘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도 주님께서만이 영광을 받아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으로 은혜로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바울의 깊은 열정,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이 되겠죠. 바울은 이제 본 말씀 또 11절부터 2절 말씀을 보면서 거짓 선생과 자신을 비교해 설명하지 않습니까? 거짓자와 자신을 비교해 설명합니다. 이 내용에서 바울의 깊은 열정을 볼 수 있어요. 깊은 열정. 먼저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거짓 선생 말씀을 거짓자들 시작.
저희가 너희를 대하여 열심내는 것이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 붙여 너희로 저희를 대하여 열심내게 하려 함이라.
자, 잘못된 선생들, 거짓 선생들에서 말씀하죠. 거짓 선생들. 자, 저희들은 열심 내는데 좋은 뜻이 아니다. 잘못된 열심이다. 너희를 오히려 저 이간 붙이는 것이다.
그래서 잘못된 열심을 통해서 너희도 열심을 내게 만들어서 같이 거기에 휩싸이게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바울은 또 18절 말씀 보시면 시작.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리라.
자, 두 가지 열심을 말하죠. 두 가지 열심. 하나는 좋은 뜻 가진 열심이 있고 하나는 나쁜 뜻이지 않습니까? 나쁜 뜻을 가진 열심이 있습니다. 열심은 똑같지만 좋은 뜻과 나쁜 뜻이 있지요. 이것을 분별하는 게 필요합니다. 분별. 그래야만 우리가 진리 가운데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진리를 전하는 순수한 열심을 냈지만 바울은 참된 복음을 증거하는 열심을 냈습니다. 그렇지만 거짓 교사들은 그 진리를 무너뜨리는 것이죠. 바울이 전했던 참된 복음을 무너뜨리는 열심을 내었습니다. 거짓 교사들도 열심을 내었지만 진리를 무너뜨리는데 열심을 냈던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잘못된 거짓 말씀을 증거하는, 그래서 거짓 교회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오히려 잘못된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증인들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뜨겁지 않습니까? 또 신천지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그렇죠. 우리는 따라가지 못합니다. 굉장히 열심히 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모이고 열심히 가르치고 하지 않습니까? 잘못된 열심이지 않습니까? 좋은 뜻을 가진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뜻, 성경에 일치된 뜻을 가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 잘못된 열심이지요. 그들은 뭡니까? 특징이? 잘못된 열심 특징은 결국 이간시킨다. 말씀을 이간 붙여서 이간시킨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생들의 열심은 이간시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사탄의 열심은 어떤 열심이 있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그렇죠? 멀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과 담을 쌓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백성을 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떨어지게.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참된 교회에서 떠나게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사탄의 열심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이간을 붙이는 열심입니다. 그런 사탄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항상 진리 가운데 떠나게 만들고 사탄과 짝하게 만들고 이간 붙여가지고. 자, 먼저 이간시킨다. 이 말은 그 당시의 상황을 보게 되면 결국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 사이를 막는 것이죠. 차단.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 사이를 차단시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의 진리를 전했거든요. 복음의 진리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 사이를 차단시키는 것은 뭡니까? 결국 말씀으로 차단, 말씀으로부터 차단시키는 차단. 복음으로부터 차단이지 않습니까? 복음에서 떨어지게 하는 수작이에요, 수작. 수작을 부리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자신들이 전했던 거짓 진리에 들어오게 만들어서 자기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자기 어떤 소속에 들어오게 만들어서 자신의 어떤 잘못된 것을 따르게 만드는 것들이지 않습니까? 사탕발림, 사탕발림. 그래서 그들에게서는 참된 말이 나오지 않죠. 이단들은 참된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차단시키는 말하는 사람들은 일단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의 신앙에 유익이 없습니다. 잘못된 데 들어가면, 이단에 빠지면, 잘못된 복음을 받으면 우리의 신앙에 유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가정이 파탄되고 자신의 신앙도 망치고 결국 주님과 멀어지는, 말씀과 멀어지는 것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이간시킨다. 이 말은 희랍어로 문에 빗장을 건다. 문에 빗장 건다. 빗장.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 이제 복이 있지 않습니까? 복. 그 복으로 통하는 문을 닫아서 거는 것이죠. 빗장을 거는 거니까. 그래서 복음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이 얼마나 풍성한지 가르치는데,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복, 그 다음에 죄와 영혼의 형벌로부터 자유함의 복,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예수 믿고 예수님 때문에 죄 사함 받고 얻어지는 복들, 풍성한 복들, 주님께로 오는 복들, 이런 것들을 결국 빗장 걸어서 막는 것입니다. 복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빼앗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거짓 열심이죠. 이런 것들을 조심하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또 세 번째로 이간시키다. 이 말은 파벌 만드는 파벌, 파벌을 만드는 파벌. 그래서 다시 말씀을 10절 말씀 17절입니다. 시작.
저희가 너희를 대하여 열심내는 것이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 붙여 너희로 저희를 대하여 열심내려 하려 함이라.
저희, 그렇죠? 거짓자들, 거짓 선생들, 저희를 대하여 열심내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거짓자들은 결국 자신과 한 파벌에 속하도록 만들어서 열심을 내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들의 주장하는 교리에 빠지게 만들어서 이게 옳은 것이다. 거짓 열심의 특징이 뭐였습니까? 자기를 주목하라는 것이죠. 그렇죠? 교주를 주목하라, 교주. 신천지 하면 이만희를 주목하게 만드는 것이고, 안상홍을 주목하게 만드는 것들이고 자기의 어떤 교주를 주목하게 만드는 것들이지 않습니까? 잘못된 교리에 주목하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알아주고 자기와 함께 해달라. 우리 신천지와 함께 해달라. 이만희는 죽지 않는다. 함께 해달라. 주목하라. 안상홍이를 주목하라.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알아주고 자기와 함께 하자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못된 거짓자들은 항상 인간의 중심이기 때문에 어떤 교주를 주목하라고 얘기하고 자신의 어떤 집단에 주목하라고 만드는 것이죠. 이게 파벌을 만드는 것입니다. 기성교회 잘못해서 나와라. 그건 구원이 없다. 우리 교회 와야, 신천지에 와야 구원받는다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반대로 참된 열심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다시 자 16절 말씀, 참된 열심은 16절 말씀 시작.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무슨 말이요? 참된 말하고 참된 말. 그렇죠? 참된 열심은 참된 말한다. 참된 말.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가도록 하는 것이죠. 진리에 서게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에 굳게 서도록 하는 것이죠. 서도록. 둘째로 또 18절 말씀 보시면 시작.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
무슨 일이요? 좋은 일. 참된 말과 좋은 일. 좋은 일에 열심하도록 한다. 좋은 일. 이 좋은 일은 뭐겠습니까? 6장하고 뒤에 가서 갈라디아서 6장 가서 보시면 6장 9절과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좋은 일이 뭐냐면 좋은 일 6장 9절 10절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뭐가 나오죠? 선한 일과 착한 일. 그래서 이 좋은 일은 선한 일과 착한 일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선과 착함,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입니다. 성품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참된 말은, 좋은 말은, 진리의 말은 사람에게 주목이 아니라 뭐라고요? 하나님께, 예수님께 주목하라. 예수님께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예수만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을 주목하지 못하도록, 사람을 주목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항상 참된 복음을 증거하는 종들은 자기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항상 예수님을 주목하라. 모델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사람을 주목하지 말고 나를 따라오지 말고, 그렇죠? 주님을 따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얘기하는, 바울은 그래서 본 말씀 19절 말씀 보시면 본 말씀 19절 말씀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이루기까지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그리스도 형상이 이르기까지. 그렇죠? 바울은 지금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르기까지, 형상이 이르기까지. 이 말씀은 태아가 출생하기 전에 모태에서 충분히 발달하기까지 뱃속에서 키우는 것처럼 엄마가 너희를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바울은 얘기합니다. 지금 바울은 자신의 사역이 뭐죠? 나는 해산하는 수고한다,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그렇지만 거짓 교사들은 자신을 따르도록 하지 않습니까? 열심히 얘기합니다. 나를 따라와라. 예? 신천지를 따라와라. 이만희를 따라와라. 이만희가 보혜사니까 하나님의 시니까 따라와라. 사람을 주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항상 바울은 너희의 신앙의 목표, 성장의 목표는 뭡니까? 신앙생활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 형상이다. 그런 것이죠. 사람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신앙생활의 목표, 주님을 주목하게 만들고 그분을 향해서 달려가라고 얘기합니다. 자, 로마서 8장 가서 보십니다. 바울은 항상 그랬습니다. 자신을 주목하지 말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주목하고 그분을 따라가라. 그분이 뭐죠? 롤모델, 롤모델. 로마서 8장 29절 말씀. 로마서 8장 29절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하나님의 구원의 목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다, 형상. 하나님의 구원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라 그래서 형상. 바울은 항상 이렇게 예수님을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 보십니다. 항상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자신을 주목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자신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자, 바로 항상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본 사람이 없으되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냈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는 것은 곧 아버지 하나님을 닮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바르게 배우면 예수님을 닮아간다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십자가 앞에 서면 우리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끝까지 인내하시는 주님의 오래 참으심, 끝까지 이루시는 그 주님의 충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항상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뭡니까? 어떤 사람이 아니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죠. 아무리 목사님이 훌륭하다 할지라도, 한국교회에서 이름 있고 유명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목표가 아니라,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목표. 자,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 보시면 신앙생활의 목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떤 유명하신 목사님이 아니고 사람이 아니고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 5장 6절 말씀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임이요.
여기 말씀 뭐라 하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내려가 10절 말씀 보시면 10절 시작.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뭘 위해서입니까? 의를 위해서. 또 11절 말씀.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다 누구예요? 의에 주리고 의. 그렇죠? 의. 또 의를 위해서. 그 다음에 나를 위해서. 누굽니까? 전부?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의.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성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뭐예요? 우리 목표는 신앙생활의 모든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 항상 예수 그리스도에게 목말라 하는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전에는 아무리 힘을 써도 닮은 것은 마귀였지만 이제는 뭐죠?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이 바뀌었으니까, 예수 믿고 죄 사함 받고 이제는 거듭났으니까, 중생했으니까 이제는 뭐죠? 새로운 삶이 시작됐으니까 우리의 목표는 우리를 구원하신, 나를 변화시키신, 우리를 중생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신앙생활의 목표죠. 예수님께 두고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인격을 닮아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게 성령의 열매죠. 자, 바울은 이 일을 위해서 뭐 했다 했습니까? 내가 해산하는 수고했다. 해산하는 수고, 해산하는 수고. 해산할 때 저 여자들은 어떻게 해요? 아픔이 따르지 않습니까? 고통이 따르지 않습니까? 아이를 낳으면 수고가 따르고, 바울은 그리스도 모습을 가지도록 해산하는 수고를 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19절 말씀 보죠. 19절 말씀, 본 말씀 19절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다시, 다시 해겠다, 다시. 그 전에도 바울은 수고했지만 내가 다시 수고해야 되겠다.
전에도 수고했지만 다시 내가 이제 수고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바울의 열정이죠. 전에도 수고했지만 해산했지만 이제 다시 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울의 사랑이죠. 이 일을 위해서 그래서 주님의 형상을 닮은 사랑으로 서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또 본 말씀 20절 말씀 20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음성을 변하려 함은
뭐까지요? 음성까지 바꾸겠다는 것이죠. 바울은 음성을 바꾸겠다는 말입니다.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해서 내 음성을 변하려 함은 너희에 대해서 의심이 있습니다. 아니, 뭐죠? 맞나요?
의심이 있습니다.
예, 의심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그 교우들의 가슴에 호소하겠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땅에서 바울처럼 목회자들, 주의 종들의 수고가 뭡니까? 수고는 항상 그렇죠. 목회자의 그 수고의 수고는 목회자를 주목하라, 그런 뜻이 아니고 뭐죠? 결국 그 입에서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라고 하는 것이죠. 항상 목사님들은 설교할 때마다 목사를 주목하게 만들지 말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게 만드는 것들이 목사의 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성도들은 신앙의 목표를 그런 것입니다. 목사가 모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목사님들은 그럴 때에서 성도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더욱더 주님을 닮아갈 때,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 그렇게 살아갈 때 목사는 기쁘겠죠. 만족감이 있는 것입니다. 아, 저 성도가 신앙이 자랐구나. 그럼 볼 때 그래서 기쁜 것이죠. 목사님들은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이 일 때문에 목사들은 기도하는 것이고 말씀을 연구해 전하는 것이고 평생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목회하면서. 그러므로 모두는 항상 어떤 목회자에 주목하지 말고, 그렇죠? 똑같은 목사도 사람이니까, 이 땅에 살다가는 한 순례자니까 항상 신앙생활은 영원한 목표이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훌륭하고 이름이 있는 목사라 할지라도 목사에게 주목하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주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랑하시면서 남은 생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의 열정, 아버지 참된 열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거짓자들은 잘못된 열정 가지고 열심을 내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단들은 또 잘못된 사람들은 자신을 주목하려고 하고 열심을 다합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그런 열심이 아니라 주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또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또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어떤 인간을 목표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은혜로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